안녕하세요, iindangsa입니다. 굿이어타이어 이글F1 이칠오 삼공 이십 벤츠 더블유 이일삼 마차휠 이십 인치 뒷바퀴입니다. 음, 런플랫 타이어고요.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뭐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. 이 정도 남았고요. 어, 아, 보자. 보자, 보자. 이칠오 삼공 이십 이렇게 초점이 안 맞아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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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에이, 이제 핸드폰을 갈 때가 된 것 같습니다. 엠오이 런플랫이고요. 어, 제가 감기가 와가지고 콧물을 자꾸 마시고 있습니다. 아무튼 아, 부상투혼을 딛고 지금 여러분들에게 물건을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. 십구 년 삼십삼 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고요. 굿이어입니다. 굿이어 이글F1 엠오이 런플랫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십구 년 삼십삼 번째 주 한대문에서 나온 타이어로 보이죠? 있습니다. 뭐 얘 같은 경우는 원래 여기 스폰지가 들어가는데 이 스폰지가 지금 제거된 상태네요. 보니까. 그리고 여기에 보면 유리가 하나 박혀 있는데 요건 빼서 드릴 거예요. 빵꾸난 거 아닙니다. 여기 보시면.